아, 다 됐어요? 아, 기술이 좋아, 소리 사장님 참. 야, 예, 잘 잘랐네. 잘 잘랐어요. 조금 뭐 붙은 건 상관없어요. 다 두면 되죠? 아니, 반듯하게 잘 잘랐네. 이 기술이 확실히. <laughs> 다 떨어졌네. 아, 야, 오케이. 아유, 아주 뭐 진짜 잘 잘랐네. 야, 역시 사장님 기술이 좋아요. 아? <laughs> 대단해. 아주 동그랗게 잘 잘랐네, 아주. 어? 저렇게 하면 아주 탁자 만들기가 아주 고마이더라고요, 이게. 아이, 좋았어요. 야, 잘 잘랐다, 야. 그래서 더 다듬지 않아도 되겠네. 응?